안녕하세요.
나이키입니다.
<laughs> 이, 일, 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잘 나오는데?
새해 피트니스 목표가 뭔가요?
피트니스요?
네.
부상당하지 않기.
어, 아주 중요한 목표.
네, 부상 없이 재밌게 운동하기가 목표입니다.
대회 같은 거 일정 없나요?
대회요? 목표는 많이 먹기 대회를 한번 나가고 싶어요.
아하. 하이록스 나가시, 하이록스 나가시잖아요.
빠르게 빠르게 하이록스, 네, 여기 스틸윤 하이록스 부상 없이.
네. 하이록스도 재밌게 하기. 부담 없이 재밌게 하기.
성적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재밌게 부상 없이 하는 게.
네. 나이키 제품 좋나요?
나이키 좋습니다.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나이키 메트콘. 여기 지금
어제 프리 메트콘 받았던데 그거보다 이게
네, 프리메트콘도 좋아요. 근데 운동을 안 해봤는데 착용감이 되게 좋던데.
말랑말랑하니 좋지.
응. 이게 이게 그냥 전천후고 그거는 유, 진짜 유산소나 뭐 plyometric 할 때 좋다는데 점프 동작 할 때.
프리 메트콘 약간 유산소 맞아. 네. 근데 메트콘 십이 진짜 좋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이거 런칭 컬러. 이거 이거 색깔 없습니다.
런컬.
근데 예쁜 거 많이 나오던데?
응.
초록색이랑 막 이런 거. 멋있다.
어.
이렇게 하나 찍어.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에 내가 이 사람 새벽
아, 이건 진짜 한번 찍어야겠다.
멋있다.
다섯 시에 찍은 거야.
맞아. 도통군.
이렇게 이렇게 절대 안 돼. 이럴 수가 없어.
아, 사람이 많아서?
이럴
맞아.
아, 아, 사람이 엄청
절대 이럴 수가 없어.
말이 안 돼.
많아서?
오사카 엄,
약간 예를 들면은,
딱딱 이 느낌으로 찍어야 돼.
엄청 복잡한데. 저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명동거리에서 찍은 느낌인 건가?
아니면 에이아이로 사람 다 없애준 걸 수도 있어.
아이, 우리 나이키 트레이너 성희 코치님, 올해
<laughs> 나트.
목표요?
새해 피트니스 목표 뭔가요?
저요? 피트니스 목표?
네.
피트니스 목표는,
우리는, 우리는 운동하는 사람들이니까 피트니스 목표가 있어야지.
어, 일단은 하이록스 깃발 여러 개.
어...
오, 여러 개.
어.
어...
몇 개 나갈까요?
올해 다섯 개.
다섯 개 대회?
아니, 아니. 다섯 개 모으기.
아, 깃발.
어. 깃발 다섯 개 모으기?
근데 깃발도 한번 올라가면 이제 잘 계속 따는 것 같아.
그니까요.
네.
다섯 개 모으기. 일단은.
깃발 지금 몇 개 있어요?
그리고 크로스 한 개도 없는데요?
진짜? 아, 그 우승했잖아, 릴레이.
그거는 깃발이 없었어요.
왜?
진짜?
메달.
아,
아, 그래도 메달 간지네.
아, 근데 이게 또 깃발이.
깃발. 아직 깃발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사람. <laughs> 이 하이록스 이 회차.
나 빈, 빈집털이. 에, 빈집털이.
아니, 그래도 대단해.
에이,
그
언제
빈집털이.
시, 그 시절에
했는데요?
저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 년.
아, 처음!
어, 어, 이래, 이래, 이래.
처음, 완전 처음 일 회. 어떻게 그거 나갔지?
제가 십오 초 차이로 제가 일 등 놓쳤어요.
나간 게 신기해.
그때 막 내가 기억나. 하이록스가 뭐야? 그래서 <laughs>
<laughs> 뭔데
아,
맞아.
나갔는데?
달리기 대회가 있다. 열심히 준비했어. 어때? 나름.
아,
나름, 나름 준비했어.
예, 맞아.
근데 그, 그 끝나고 나서 나는 다음에 하면 한 시간 언더 할 수 있겠다 이 생각 들었어. 근데 힘들어서 안 했지.
아, 그치.
근데 그때 힘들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진짜 해보니까 장난 아니더라. 와.
면부터 한 젓가락 드셔보시고요. 남은 면 차슈는 지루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니 왜, 왜 웃어가지고. 왜 웃, 웃으시?
Let's go. 아, 춥네요 아직. 아, 장갑을 끼고 뛰어야 되네.
Shy girl welcome.
Let's go. 어. 아, 일로 올라가자. 왼쪽으로. 추워. 저희 새해 두 번째 야외 러닝. 많이 뛰어야 되는데 추우니까 뛸 마음이 너무 안 생겨. 이제 군거. <laughs> 미친 틱토커. 예. 아, 육 킬로미터 잘 뛰었습니다.
코스 코스 추가 얼만데요? 아, 이런 걸 찍어야지. 지금 내가 지금 유튜브 드립 쳤는데.
춥네요 아직. 아직 뛰기가 좀 추운 것 같아. 어? 아, 좋아한데.
한 저, 저. 진짜 백색 먹어? 주호?
음.
음료수 음료수.
올해, 올해 피트니스 목표를 말해주세요.
일단 하이록스 오월에 나가 선인 누나랑 나가고, 그리고 아 그건 제가 하이록스 룰을 몰라가지고 아무띠랑 아무띠 이기겠습니다.
오, 맞아. 하이록스 오월에. 몇 분, 몇 분? 아무띠랑 삐까삐까 하려면 한 시간, 한 시간 인, 한 시간 인 해야 돼.
아무 아무띠 이기겠습니다. 아무띠 이기고 podium six ambassador 가겠습니다.
<laughs> 선임 죽겠는데?
Six ambassador 하고.
선임, 서, 끝나고 나서 선임이랑 데려오면 어색해지는 거야. 아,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요. 그동안 새해도 됐고 되게 많이 바빴습니다. 어, 일단 가장 큰 거는 이사를 하면서 좀 새로운 공간으로 왔어요. 이제 앞으로 제가 영상을 여기서 많이 촬영하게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이사하고 정리가 막 끝나서 이제야 조금 한숨 돌리면서 다음 스텝으로 나갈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좀 다시 유튜브를 꾸준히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한 주에 하나씩 올리는 게 목표이고, 어, 주제는 뭐 제, 저의 훈련이라든지, 그리고 새로 나오는 그런 피트니스 제품들, 그리고 피트니스 소식들, 뭐 하이록스, 크로스핏, 뭐 앞으로 대회 일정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거를 좀 정리해서 전달드리는 뭐 여러 가지 콘텐츠를 열심히 <laughs> 해볼 예정입니다. 어, 저의 일단은 일 차 목표고요. 어, 그리고 피트니스 목표는 제가 여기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는데 하이록스 podium 이런 목표들이 다 있더라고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일단 하이록스 대회가 올해 딱 한 세 번 정도는 적어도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월에 일단은 오사카 대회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고, 어, 일월 이십구일에 어, 주호랑 같이 어, 오픈, 오픈 더블에 출전을 합니다. 오픈은 또 처음인데 지난 십일월 대회 끝나고 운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하이록스 스타일로. 그래서 러닝도 추워지면서 많이 못하고 그래서 기록이 좀 어떻게 나올지 불안하긴 해요. 근데 <laughs> 어, 다시 올린다고 지금 한 열심히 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어, 남은 이 주 동안 좀 얼마나 올라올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날 프로만 나가다가 이제 오픈을 나가는 거라서, 어, 프로보다는 무게 같은 게 좀 더 가벼운 편이니까 그런 거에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오픈도, 어, 러닝 싸움이 더 치열해지기 때문에 정말 힘든 대회가 될 것 같고, 끝나고는 아마 일본에서 조금 여행을 같이 와이프랑 하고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고 나서 삼월에 바로 오픈 있죠. 아, 이월 말부터. 아마 오-, 오픈도 제가 이제 네 번째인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세 번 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뭐 크로스핏 코치 치고는 굉장히 적은 오픈 어, 출전 수이긴 한데 그래도 매년 성적을 올렸기 때문에, 어, 올해도, 어, 좀 올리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어, 쿼터파이널은 맨날 진출을 해도 따로 측정을 안 했었는데 올해 뭐 나가게 된다면 측정할지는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측정을 안 하더라도 그 워크아웃 워드 같은 거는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또 인천 하이록스가 있는데 오월 달에는 파트너가 바뀝니다. 어, 다른 파트너랑 같이 나가기로 일단 이야기를 해뒀고 더블 프로로 도전을 할 거고, 어, 육십오 분 안에 드는 거를 지금 목표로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제 상반기 피트니스 플랜이자 목표이고요. 어, 일단은 저한테 올해 상반기에 가장 중요한 일정은, 어, 사월에 이제 출산이 있습니다. 어, <laughs> 이제 아빠가 되기 때문에 그 이후, 그 전과 후로 굉장히 라이프가 정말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 일정은 아직 뭐 짜지도 않았고 말하기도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뭐 유일하게 나갈 것 같은 대회는 십일월에 이-, 있는 하이록스? 그때면 이제 아기가 그래도 조금 크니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뭐 육아 라이프가 이제부터는 쭉 제 인생에 <laughs> 거의 한 십 년은, 십 년 이상은, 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뭐 그래도 사실 애기 키우면서, 어, 훈련 잘하는 아버지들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안창림 선수도 애기 키우고 있고, 오히려 아빠 되면 좀 강해지는 케이스를 많이 봐서 개인적으로 저도 <laughs> 어, 저희 애기가 저의, 저를 좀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열심히 잘 해야 되겠죠. 육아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일단은 우리가 목표를 세워놔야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올해 이천이십육 년 저희 피트니스 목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음, 더 성장하고 싶은 욕구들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 뭐 안 하시더라도 이제부터 이천이십육 년에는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걸 목표로, 어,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앞으로 되게, 어, 피트니스 시장이 점점 뭔가 발전되고 커져가는 걸 느낍니다. 일단은 브랜드들도 굉장히 다양한 그런 피트니스 제품들을 내놓고 있고, 나이키도 아디다스도 예전보다 좀 더 다양하게 러닝 그리고 피트니스 이렇게 두 가지 많이 가져가는 것 같거든, 같거든요. 큰 브랜드들이 이제 그렇게 하면 나머지 브랜드들도 반응을 할 거니까 앞으로 좀 그런 운동 제품 시장이나 운동으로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시장들이 많이 발전을 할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 재밌는 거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여러 기회들이 좀 왔으면 좋겠고, 어, 또 육아도 하면서 새로운 라이프를 좀 즐겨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